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전 먹방입니다. 무식하게 큰 점보도시락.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건 맞나? 손이 참 이게 얼마나 큰 거야. 손 하나, 둘, 셋, 넷. 제 손에 한 4배 정도 되네요. 영양성분 보여드릴게요. 총 칼로리는 3269칼로리, 탄수화물 454g, 지방 129g, 단백질 73g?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? 이거 한번 오늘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방 유튜버님들은 어렵지 않게 먹던데, 근데 이거 진짜 먹을 수 있는 거 맞나? 점보도시락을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하나 선물로 주셔가지고 오늘 이제 먹어볼 건데 심히 걱정이 좀 되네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먼저 개봉식을 해볼까요? 물을 얼마나 넣어야 되지? 와, 2리터. <laughs> 이거 조리 방법인데 끓는 물이 2.2리터 필요하대요. 미친 거 아니야? 1.2리터를, 와, 씨, 대단하다 진짜. 무섭다, 무서워. 짜잔. 와. <laughs> 스프 뭔데 이거? 와, 대박이다. 원래 컵라면면과는 다르게 좀 두꺼운 면이네요. 한주막 선수님한테 PT를 받고 있는데 얼마 전에 이거 먹방 영상을 올리셨거든요. 근데 이거 되게 어렵지 않게 드시는데 진짜 대단하다 진짜. 와. 저는 이제 물 끓이러 가보겠습니다. 저는 약간 짜게 먹는 편이긴 한데 일단은 물은 2리터 하고 여기 조금 남아있는 이 정도 한번 끓여서 이것보단 좀 덜 넣을 거긴 할 것 같습니다. 컵라면에 물 100% 다 넣으면 맛이 없잖아요, 그죠? <laughs> 물 뭐야 이거, 씨. 벌써부터 무섭다. 뭔데 이거? 와. 와, 이거 이 물이 다 들어간다고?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. 점점 두려움이 <laughs> 밀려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씨, 아니, 라면물 끓는 게 무서운 건 처음인데? 끓는 물 투하! 와씨. 짜게 먹기 때문에 기준선까지 안 붓고 좀 덜 부을게요. 여기까지.
우와. 아니 무슨 컵라면이 카메라 앵글에 꽉 찼어. 개봉입니다. 아까 한번 저었고요. 더 지나면 이제 불을 것 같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섭다 근데 진짜. 화이팅! 잘 먹겠습니다. 면발이 굵어가지고 그 컵라면 느낌이 아니에요. 진짜 끓여 먹는 라면 느낌인데. 물 조금 덜 넣길 잘했다. 아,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? 쯔양 이런 분들은 진짜 어떻게 먹는 거지? 와. 이제 세 봉지 정도 먹은 것 같아요. 나트륨 16,000? 실화인가? 세월이 지나서 더 크고 맛있게 라고 써져 있는데 맛있지 않습니다. 이 스프 맛은 도시락 그 스프 맛이랑 똑같은데 면이 엄청 두꺼워요, 진짜.
와. 아. 와, 대단하다 진짜. 와. 저 솔직히 지금 배부르기 시작했거든요. 한계가 온 것 같습니다. 와, 지금 한 4봉지 먹은 것 같은데, 아, 속 안에서 면들이 춤을 추고 <laughs> 있는 것 같아요. 아. 와, 한 개입니다, 한 개. 도시락 한 절반 먹은 것 같아요, 절반. 와, 대단하다 진짜. 이거 어떻게 다 먹었지? 먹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으.